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어디에 조언을 구해야 할지 몰라 이곳에 적습니다. 저는 올해 27살 여자 직장인이며 대학생인 남동생과 아버지가 계십니다. 평소 동생은 대학을 다니느라 다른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으며 저와 엄마 아빠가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제목 그대로 저번 주 주말 저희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2008년부터 2010년까지 3년 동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모가 연달아 돌아가시면서 우울증을 앓게 되셨고 병원을 다니면서 심리치료와 함께 약도 복용해왔지만 나아지질 않고 알코올에 손을 대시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더욱 심해졌습니다. 술을 드시면 가족들에게 폭언은 물론 폭력까지 행사하셨고 아빠와 저 동생은 매맞는 자식, 매맞는 남편이었고 하루하루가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허언증, 과대망상증을 비롯하여 술만 먹으면 내가 이렇게 된 게 너희들 때문이다 부터 시작하여 입에 담지도 못할 욕들을 하시곤 하셨죠. 증상이 너무 심해 알코올병원에 강제 입원도 시켜보고 굿도 해보고 무당을 찾아보기도 하고 별의별 방법은 다 해본 것 같습니다. 간 수치가 너무 높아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수차례였어요. 너무 힘이 들어 차라리 저렇게 가족들 괴롭힐 바에 죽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그럼 엄마를 미워하지 않고 그리워라도 할 텐데 라고 수백 번 수천 번 혼자 생각해왔었는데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며칠 전부터 엄마가 저에게 엄마 장롱에 통장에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신다고 이리 와보라고 엄마 죽으면 화장해달라고 아빠랑 동생 잘 부탁한다고 음식하실 때마다 저에게 이리 와서 너도 배우라고 그러셨는데 술만 먹으면 매일 하는 소리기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미리 준비를 해놓으셨나 봅니다. 그때부터. 술만 드시면 매일 죽고 싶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시긴 하셨지만 전 엄마가 이렇게 떠날 줄 몰랐었습니다. 저번 주 평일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엄마는 또 술을 드시고 아빠께 폭언과 폭행을 일삼고 계셨고 저는 그 모습이 보기 싫어 그 길로 집을 나와 친구를 만나 답답한 마음에 맥주 한잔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집에 당장 오라는 아빠의 다급한 전화에 지금 잠시 방학이라 집에 내려온 동생에게 전화를 하니 놀란 목소리로 엄마가 목매달았다고 빨리 오라는 소리를 듣고 저는 그 길로 집에 뛰어갔습니다. 집 앞에는 구급차가 서 있고 안방 화장실 쪽으로 가니 소방관과 경찰분들이 심폐소생술을 하다가 사망 선고를 받고 그 길로 응급실을 향해 빈소를 마련하고 장례를 치렀습니다. 엄마가 목을 매달던 그 시각 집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엄마가 술을 먹고 폭언과 폭력을 일삼으면 저희가 말릴 수 없을 만큼 심해져서 아빠, 동생, 저 이렇게 다 밖으로 나가있던 상황이었던 거죠. 밤 10시쯤 동생이 집으로 들어가 엄마를 불러도 대답이 없기에 언제나 그렇듯 술 취해서 자나보다라고 생각하고 안방으로 갔는데 화장실 문틈 사이로 빛이 새어나오더랍니다. 그래서 느낌이 쎄해 화장실 문을 열어보니 엄마가 목을 매단 채 정면으로 자기를 바라보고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놀래서 엄마를 내리고 119를 부른 다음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이미 얼굴은 파랗고 온몸은 빨갛고 목에는 선명하게 끈자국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충격에 동생은 장례를 치른 뒤 잠도 못 자고 경기를 일으키고 그래서 한의원 가서 약을 지어주고 지금도 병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장례 치르는 동안에 불행인지 다행인지 저나 제 동생이나 많은 친구들이 와주었고 새벽까지 함께 있어주면서 위로해주고 많은 사람들이 발인까지 함께 해줘서 그래도 울다가 웃다가 하면서 잘 지냈는데 장례 끝나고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장례가 끝나고 나니 정말이지 미칠 것 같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다음날 엄마 유품을 정리하는데 제가 이번 어버이날에 사드렸던 운동화가 새것 그대로 있고 2달 전쯤 사줬던 옷들이 그대로 있고 아까워서 못 입는다고 못 신는다고 술만 안 드시면 최고의 엄마이자 최고의 아내였는데 전 앞으로 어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날 제가 나가지 않고 집에 있었더라면, 그 누구라도 집에 있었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때 밖으로 나간 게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제 스스로가 너무 한심스럽고 갑갑합니다. 시집 가는 건 보고 가지 애기 좋아하면서 손자 손녀라도 한번 품에 안아보고 가지 동생 대학 졸업해서 좋은 곳 취직하는 것까지만이라도 보고 가지 뭐가 그렇게 급해서 간 건지 원망스럽다가도 집에 들어가 엄마가 머물던 안방을 보면 미쳐버릴 것 같고 마지막 순간 머물러 있던 화장실 안방을 보면 소름이 끼치도록 무섭다가도 평생 힘들게만 살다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고통스럽게 갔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가슴 안이 터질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들어가면 엄마가 매일 음식을 하고 계셨던 주방을 보면 가슴이 아프고 저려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딜 가든 다 엄마의 흔적들이 있는데 어찌 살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전 어찌 살아야 하죠? 저와 동생은 나중에 결혼해서 시집 장가가면 그만이지만 홀로 남을 아빠를 생각하니 더 미칠 것 같습니다. 어제 회사에 잠깐 출근했다가 울컥하고 답답한 마음에 참을 수 없어 글을 적었는데 하룻밤 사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원래 다음 주에 휴가가 계획되어 있었고 회사의 배려로 오늘도 회사 출근을 하지 않아서 아침 일찍 일어나 집을 청소하고 아빠 아침밥을 해드리고 출근하시는 것까지 보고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뭐라도 해야 나아질 것 같아서요. 어제 저녁에 장례식장에 와준 친구들을 만나 밥 한 끼 사준다고 나간 동생이 새벽에 술에 취해서 들어왔습니다. 엄마 방에 들어가 혼잣말을 하면서 통곡을 하며 울더라고요. 따라 들어가 들어보니 이렇게 가는 법이 어디 있냐. 너무한 거 아니냐. 허망하고 불쌍해 죽겠다. 우리 엄마 불쌍하고 미안해서 어쩌냐. 라고.
엄마는 샤워부스로 들어가는 문 위쪽에 목을 매셨었는데 그 난간을 주먹으로 막 치면서 다 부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해도 다 부셔지는데 왜 엄마가 목을 맸을 때 부셔지지 않았느냐고 통곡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파 저도 눈물이 왈칵 났지만 옆에 아빠가 계셔서 저까지 그러면 아빠가 더 힘드실까봐 겨우 참았네요. 그렇게 새벽부터 지금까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장례식 내내 그래도 엄마 마지막 가시는 길 편하게 보내드리자며 우리가 울면 엄마 좋은 곳 못 간다고 눈물을 억지로 참던 동생이었는데 엄마가 돌아가신 지 오늘로서 벌써 일주일째입니다. 시간 참 빠르다고 느낍니다. 솔직히 지금 제 감정은 마냥 슬프지만은 않아요. 슬프고 죽고 싶고 애통했다가도 웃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그럽니다. 솔직히 아직 실감이 잘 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저는 저처럼 이러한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이리도 많은 줄 몰랐네요. 어느 분의 댓글처럼 제가 한 명 한 명 다 안아드리고 직접 찾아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했던 모든 분들 힘내십시오. 저도 아빠와 동생을 위해, 그리고 하늘에 있는 저희 엄마를 위해 이 꽉 물고 버텨서 잘 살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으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동생은 일어나는 대로 병원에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감히 엄마를 그렇게 허망하게 떠나보낸 유가족으로서 그렇게 가지 말라고, 희망을 갖고 살으라고, 좋은 날 분명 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들 힘내십시오. 저도 힘내겠습니다. 저는 그 누구보다 강한 누나, 강한 딸이니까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의 소중한 딸이니까요. 잘 버텨보겠습니다. 납골당에 가려고 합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주면 49재입니다. 이걸 읽으실 분들이 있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잘 지냅니다. 물론 아빠 동생도요. 꿈에 엄마가 나오셨는데 얼굴이 밝고 환하게 웃고 계셔서 그때부터 아, 엄마가 그래도 그곳에선 아프지 않고 행복하구나 생각하고 마음이 놓였어요. 이제 눈물도 안 나오네요. 차라리 눈물이 나면 시원하게 목 놓아 울기라도 할 텐데 숨막히게 가슴만 저려요. 매일매일 생각이 나요. 그립고 보고 싶고. 댓글은 빼놓지 않고 다 확인했어요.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엄마 마지막 가는 길을 위로해주고 같이 슬퍼도 해주시고 있어. 엄마, 27년 동안 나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살면서 말 못해서 미안해요. 그동안 많이 힘들고 아팠으니까 그곳 가서는 이쁜 것만 보고 맛있는 것만 먹고 행복하게 잘 지내요. 이름만 불러도 아프고 저린 우리 엄마. 너무나도 아프게만 살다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고통스럽게 가서 내 마음이 너무 아파. 그래도 엄마가 편안하다면 나는 다 견뎌내고 힘내서 살게. 아빠랑 동생도 내가 다 잘 보살피면서 잘하고 살게. 엄마는 이 세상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에겐 최고의 엄마였고 아빠에겐 최고의 여자였어. 엄마, 영원히 잊지 않을게요. 사랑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엄마가 돌아가신 지 2달째가 된다. 벚꽃이 만개하던 그날 학교에서 엄마가 사고당했다는 연락을 받고 아무 생각도 안 난 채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엄마에게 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었다. 엄마는 그때 세상을 떠난 직후였으므로 도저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지 나는 눈물도 안 나오고 정말 하얗게 질린 얼굴로 밖을 나왔는데 세상은 왜 그리도 예쁘고 사람들은 웃으면서 지나가고 어떻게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는지 내 위로 쏟아지는 벚꽃잎들이 너무 미워서 발로 뭉개고 뭉개다가 내 마음이 뭉개지는 기분이 들어 주저앉다가 그제서야 눈물이 쉴 새 없이 쏟아져서 사람들 신경도 안 쓰고 엉엉 울었다. 그 뒤로 학교도 안 가고 울었다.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울었다. 창밖을 보기 싫어 창문을 닫고 불도 안 켜고 그저 쭈그려 앉아 울었다. 우는 일이 일상인 양 우는 바보가 되어 있었다. 처음에는 이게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기에 엄마가 안 계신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울었지만 시간이 차차 흐르면서 엄마를 앞으로는 영원히 볼 수 없을 거라는 사실이 피부로 느껴지면서 이러다 죽겠지 싶을 정도로 통곡하고 몸부림치며 울었다. 울다 지쳐 잠이 올 때마다 항상 엄마가 꿈에 나타나기를 기도했다. 아니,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하고 기도했다. 그때만큼 내 기도가 간절한 순간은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꿈에 엄마가 나타나는 일은 없었고 눈을 뜰 때마다 엄마하고 넌지시 불러보았지만 대답이 없고 그제서야 엄마 없는 현실이 느껴지면서 또 몸부림치며 울었다. 도저히 엄마가 보고 싶어 참을 수 없을 땐 엄마의 옷들과 사진들을 꺼냈다. 내 눈물이 정말 절정에 달하는 순간은 그때다. 나를 안고 환히 웃는 사진을 보면 눈을 감는 순간까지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그 생각이 들고 어릴 적 엄마와 찍은 사진들을 보면 앞으로는 엄마와 사진 찍을 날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들고 엄마의 사진들을 보면 왜 잘해주지 못했을까, 왜 사랑한다는 말을 그렇게 안 했을까 하는 생각에 나는 거의 죽을 지경까지 울게 된다.
가끔 엄마 따라 죽을 생각도 해봤다. 하지만 아빠 생각에 번번이 생각으로 그친다. 엄마가 떠난 뒤 아빠는 늘 밤마다 취해서 들어오신다. 하지만 아빠는 얼굴보다 눈이 더 빨갛다. 아빠가 그래도 이렇게 버텨내고 살아내려는 이유를 안다. 내가 있으니까. 그런 아빠를 두고 도저히 혼자 엄마 따라 떠날 수 없어서 나는 그저 울기만 할 뿐이다. 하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두 달이 지난 지금은 눈물이 좀 덜해졌지만 그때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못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을 당했는데 벚꽃들로 아름답고 따뜻하기만 했던 세상을 용서하지 못하겠다. 도저히 화해할 수가 없을 것 같다. 다시는 벚꽃들을 보고 싶지 않다. 엄마가 떠나기 전에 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내 자신도 용서할 수가 없다. 나를 얼마나 보고 싶어 했을까. 죽음을 이렇게 잔인하게 만든 신이 원망스럽다. 신을 믿고 싶지 않다. 용서할 수가 없다. 대체 왜 우리 엄마를 데려가셨는지 골백번 따져묻고 싶다. 친한 친구들도 싫었다. 내게 수없이 연락 온 친구들의 연락을 수없이 거절하면서 그냥 내버려뒀으면 하는 심정이 컸다. 나는 이렇게 극복을 못하는 상처를 받았고 걔네들은 앞으로 사랑받으며 살 생각을 하니 왜 이렇게 마음이 뒤틀리는지 너무 싫었다. 그냥 내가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았고 세상이 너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냥 이렇게 살다가 언제 한번 죽자고 그렇게 마음먹고 있었을 때쯤 어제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다. 우리 집에 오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묻는 친구에게 나는 너무 싫은 감정이 느껴졌지만 어차피 죽을 거 그래 한번 와보기나 하라는 심정으로 오라고 했다. 저녁 때 친구가 왔다. 한 명이 아니었다. 20명이 넘는 친구들과 어머니들 그리고 담임 선생님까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인원들에 나와 아빠는 크게 놀랐다. 친구들은 내 손을 잡으며 웃으며 보고 싶었다고 한다. 나를 동정하며 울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그러니 네가 힘을 냈으면 좋겠다고, 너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며 친구들은 나를 안아주었다. 그리고 손수 써온 편지들을 주었고 곧 여름이라며 원피스와 옷과 비키니까지 나를 생각해 수없이 고민하며 고른 옷들이라며 여름방학 때 바다를 가자고 한다. 하지만 나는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어 눈물만 뚝뚝 흘렸다. 어머니들은 2달 동안 방치된 집을 청소해 주었고 나와 아빠를 위한 밥을 지으셨다. 된장국과 김치와 밥과 감자볶음, 계란찜, 그리고 치킨과 피자도 시켜 친구들과 나눠 먹는데 너무 목이 메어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다. 담임 선생님은 학교 생각은 말하며 언제든 나올 수 있으면 나오라고 하신다. 우리는 네 편이라면서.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눈물을 참느라 끄끄대면서 감사하다고만 했다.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그분들 덕분에 앞으로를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얻은 것 같았다. 우리 엄마에게 너무나 감사했다. 나와 아빠가 너무 걱정돼 사람들을 보내주신 거라고. 엄마가 너무 보고 싶지만 엄마 생각하면서 꿋꿋하게 버티겠다고 다짐했다. 솔직히 말해 너무 많이 아프다. 하지만 이 커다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발을 내딛어 보려고 한다. 앞으로는 정말 행복해지고 싶다. 정말 행복해지자, 세희야. 댓글입니다. 학생 때문에 로그인했어. 담임 얘기를 하는 거 보니 대학생은 아니었나 보네. 현실에 닥친 일로 이게 끝이겠지 하지만 여전히 내게도 남들과 같은 시간이 흐른단다. 더 시간이 지나면 벚꽃도 아름다워질 거고 엄마란 단어도 그리 슬프지만은 않을 거고 엄마가 좋아하던 엄마가 싫어하던 것도 마음속으로 흘리며 혼잣말도 할 거고 엄마가 좋아하던 음식을 마구 먹으며 엄마가 좋아하던 건데 하며 웃음도 지을 수 있을 것이며 슬플 때 외로울 때 엄마를 부르며 울 수도 있을 거란다. 시간이 지나면 삶과 죽음에 대해 지금보다 더 담담해진단다. 그래서 사라지는 거란다. 힘들어도 숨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세상 속 사람들과 어울려라. 억울해하지 말고 사랑받고 있을 친구들 질투하지 말고 자신을 원망하고 미워하지 말고 그저 현실을 열심히 살아주기 바란다. 17년 전 엄마를 잃은 40대 아줌마가. 나도 1년 전에 엄마가 돌아가셨어. 23살 3월 말이었는데 장례를 다 치르고 엄마 유골함을 가지고 납골당으로 가는 운구차 안에서 너무 눈부시게 날이 좋아서 서러웠어. 그러다 추울 때 가지 않아서 다행인가 싶고 나도 처음에 뭐가 뭔지도 모르고 울다가 한 달이 흐르고 두 달이 흐르니 영원히 내가 죽을 때까지 엄마를 볼 수 없단 사실이 너무 힘들고 내가 못해주던 것들이 너무 한스럽고 그러다 그냥 너무 보고 싶었어. 작년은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 1년이 지난 지금도 한 번씩 미칠 것 같이 눈물 나고 그립다. 보고 싶어 엄마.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글을 올린 지 벌써 2년이 다 되어가네요. 사실 그 글을 올리고도 많이 힘들었어요. 엄마랑 함께한 추억들이 너무 행복했고 무엇보다 저는 엄마를 너무 사랑했어요. 댓글들 덕분에 많은 위안이 된 건 사실이지만 아직도 너무 힘들어요. 엄마가 떠난 뒤 그 아름답기만 했던 벚꽃이 아직도 너무나 밉고 원망스러워요. 작년 봄도 그랬지만 이번 봄은 특히 너무나 힘들었네요. 비가 온 뒤 벚꽃이 다 지는 게 올해 가장 큰 위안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극복을 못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슬퍼요. 이제 대학 신입생이라 여기저기 술자리도 나가고 미팅도 나가본 적이 있는데 자랑할 사람이 없어요. 시시콜콜 학교에 있었던 일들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저희 엄마는 얘기를 정말 잘 들어주시던 분이었는데 엄마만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지구상을 찾아봐도 내가 몇십 년을 앞으로 살게 된다 해도 아마 없을 것 같아요. 통학을 하는 동기들이 통금 시간에 엄마에 대해서 불평을 하면 저는 가슴이 쿵해요. 집에 엄마만 계신다면 저는 언제든 집으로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정말 엄마 붙잡고 계속 어디도 못 가게 안기만 할 것 같아요. 저 종교 안 믿는데 교회 나간 지 오래됐어요. 엄마, 제발 다시 나한테 보내달라고, 그것도 안 되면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아니면 엄마가 내 꿈에 찾아오게 해달라고 그 기도하려고 나가요. 그런데 엄마를 보낸 뒤 지금까지 저는 그런 사람 만난 적도 없고 맨날 엄마 그리면서 울면서 살고 있어요. 이렇게 일찍 갈 거면 그렇게나 좋은 분이지 말지. 왜 그렇게 세상에서 한없이 좋은 분으로 내게 보내주셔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엄마의 나쁜 점을 생각해보고 싶은데 그게 없어요. 맨날 엄마 웃는 모습, 엄마가 다정하게 내게 얘기해주던 모습, 안아주던 모습만 생각나요. 엄마랑 가던 소풍이 너무 좋았고, 엄마랑 외할머니 집으로 가던 길도 너무나 행복했고, 엄마랑 우산 쓰고 다니던 곳도 모조리 다 좋은 추억들이에요. 이 추억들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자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2년이 넘는 지금도 엄마는 제게 아직도 선명해요. 정말 시간이 가면 제가 그래도 엄마를 보내드릴 수 있을까요? 이제는 엄마 생각하는 일이 너무나 힘들어지네요. 다시 한번 제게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제발 부탁인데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너 자신도 잃지 않기를 바란다. 과거를 찾으려 하지 말고 현재를 살으렴. 자책하면서 네 행복을 버리지 마. 넌 웃어도 되고 사랑해봐도 되고 행복해도 돼. 아직 어린 나를 두고 떠나간 엄마를 가끔 원망하면서 화도 내고 엄마 때문에 너의 소중한 인생을 눈물로 허비하지 마. 시간은 정말 빨라. 너의 20대는 단 한 번뿐이야. 가장 예쁘고 좋을 나이에 친구도 많이 만나고 웃기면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웃어도 되는지 자문하지 말고 무조건 웃어. 시간은 약이라는 말에 동의하지 못한다는 거 알아. 맞아, 시간은 약이 아니야. 마음의 벽을 깨야 돼. 이걸 진작 알았다면 내 인생은 많이 달라졌을 거야. 10년이 지난 지금은 가끔 엄마 탓도 하고 엄마를 미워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 무조건 전부 다 내 잘못 같았던 그때와는 다르게 말이야.
20살 때 엄마를 보내고 하루하루를 악몽 같은 삶을 살았어. 다정한 모녀를 보면서 뺏고 싶기도 했고 모두 엄마가 없어졌으면 하는 마음을 품기도 했고 말이야. 가슴에는 커다란 구멍이 생겼는데 이게 뭘 해도 안 채워지더라. 이 공허함을 말로 표현 못해. 행복해도 기뻐도 그 구멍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는 거야. 평생을 이런 심정으로 사느니 죽는 게 낫겠다 싶어서 목도 매달아 보기도 했지만 이렇게 살아있네. 난 죽을 용기가 없었던 거야. 문고리에 매단 줄이 얼마나 버티겠어. 매일 밤 베개에 눈물을 퍼붓고 그거로도 부족해 수건 하나를 다 적시고도 휴지를 찾곤 했어. 아무렇지 않은 세상이 너무 원망스러웠고 내가 엄마의 죽음에 일조한 것도 없는데 모든 게 내 탓 같았어. 웃는 거조차 내 마음대로 되지 못하니 정상 생활이 안 되더라. 9년을 그냥 집안에 갇혀서 가끔 아르바이트 한 거 빼고는 바깥 세상과 두절된 채 온갖 공상에 빠져서 살았어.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 평소 배우고 싶었던 걸 배웠고 그리고 취업을 하게 되었어. 면접에 도착한 순간 내 눈앞에 나타난 사람은 당연히 중년일 거라 생각했는데 나랑 같은 연도에 태어난 친구이자 사장이었어. 본업도 따로 있는데 그 본업도 꽤나 멋진 직업인데 자기 꿈을 위해 두 가지를 병행하는 모습이 나에게는 신선한 모습이자 충격이었어. 그때 뭔가에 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어. 그 친구가 너무 멋있어 보였어. 그에 반해 나는 너무나 초라해 보였던 거야. 그 친구가 그 전에 무슨 일을 했냐 물어봤는데 난 대답할 수가 없었어. 그냥 대충 아르바이트 했다고 얼버무리고 말았지만 얼굴이 너무 화끈거렸어. 나는 자기 연민에 갇혀서 죽은 듯이 살았는데 그 흘러간 시간 동안 내 또래들은 더 크고 힘차게 살아왔던 거야. 지금이라도 당장 내 인생을 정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날 박차고 일어나게 만들었어. 나도 이젠 행복해져도 될 것 같고 보잘것없는 나였지만 사랑해주고 싶었어. 그렇게 나는 나 자신을 다시 만들어가는 중이야. 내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라는 걸 너무 뒤늦게 깨달은 게 아쉬워. 지금은 엄마라는 존재가 말이야, 멀리 다른 나라로 떠나버린 친구 같아. 그리워하기도 하고 좋았던 추억에 미소 짓게 해주는 친구. 그 친구 때문에 내 인생을 너무 허비한 것 같아서 가끔은 험담하기도 해. 참 나쁜 친구지. 준 사랑이 너무 커서 지고 가기 너무 벅차지만 사랑받은 티가 나게끔 살자. 너의 행복을 응원할게. 절대 시간을 허비하지 마. 엄마, 이름만 불러봐도 눈물 나는 사람이 엄마더군요. 한번 떠나버리면 다시 못 오는 엄마. 한 번만, 꼭 한 번만 다시 보고 싶은 사람이 엄마입니다. 엄마 살아계신 분들은 이 마음, 애달픈 마음 모르실 거예요. 엄마라는 단어 참 슬픈 단어예요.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엄마. 어느 하늘 아래 별이 되어 빛나고 있을지 모르지만 전 밤하늘 쳐다보며 제일 큰 별, 제일 크게 반짝이는 별이 나의 엄마라 생각하고 가끔 엄마가 보고 싶으면 그 별을 쳐다보며 어릴 적 추억을 생각합니다.
글쓰님도 너무 아파하지 말고 그래도 엄마 그리워하면서 잘 사세요. 아빠 동생 의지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전에,
콧물을 흘리기 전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식사 맛있게 드시기 전에,
밥 맛있게들 먹기 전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에어컨을 틀기 전에.
선풍기를 틀기 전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